Get over now, get over pain, get over mine. 전복지드 각오를 하는 거야. Here we go. 이 세상 항상 나답게 살기 위해서
너희의 환한 미소 놓치지 않을게. 우리의 소원이 바꾸어갈 미래는 손을 놓고 있으면 아무것도 변치 않아. 이미 정해진 나만의 스토리, 더 힘차게 싸워 완성될 history. 서로를 믿어 동료들의 그 미소가 나의 힘지들. 나는 야 강해질 거야. 모두를 위해서 각오를 다질 거야. 울트라맨 내일을 향해서 멈추지 않을 거야. 울트라맨.
당신은 누구죠?
전 리에라고 해요. 논픽션 writer죠. 지적이고 우아하며 품위 있던 작가님이 지금은 한없이 초라하네요.
떠올리는 게 무서워요.
난 잃어버렸어. 베리알님을! 스윙 스파클! 베리알님께서 낳으신 악몽은 바로 내가 계승했다!
아마도 K 그자는 스트롬 기관을 복원하기 위해 이 성훈장의 시설이 필요했던 것 같습니다.
진정한 악몽은 지금부터다.
결혼 삼 개월이라 제일 행복할 때네요.
그게 그렇지도 않아요. 벌써 익숙해졌달까.
음, 그렇긴 하지.
얼마 전에도 절 이바라고 부르길래 저도 이바라고 불렀더니 엄청 기분 나빠하더라고요.
아, 벌써 시작됐네, 기싸움.
로열 메가마스터 앙드 스윙 스파클!
그러고 보니 오늘 울트라맨은
어... 끝난 거 아닐까요?
벌써 오 일째잖아요. 그것도 익숙해졌어요.
그러게. 뭐 괜찮겠지. 언젠가 제대로 물리쳐 줄 거야.
<laughs> 언젠가요? <laughs> 근데 이렇게 매일 괴수가 나타나는 것도 참 지치네요.
음.
정보 와이드, 오늘의 날씨부터 오늘 일부 해안 지역에 태풍주의보가
어? 어, 수고했어. 힘들었지?
말도 하지 마.
발령됐습니다. 해당 지역 여러분들은 미리 태풍에 대비해 주십시오.
죽겠어.
헐.
아, 아, 아.
다음으로 괴수 재해 정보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오전 열 시에 어김없이 도심에 조류형 괴수가 출현, 울트라맨 지드와 격투를 반복했습니다.
그 괴조 키에론 성수는 매일 열 시에 나타난다.
이번에 나타난 괴수는 지드가 발사한 광선 공격을 맞고 폭발했지만
주변의 리틀스타의 반응은 없었다.
울트라맨 G 아크로 스매셔 스매시문 힐링.
남편도 멀리 돌아서 출퇴근해야 하고.
요즘은 저녁을 먹고 오는 날도 연락도 안 한다니까요.
아이, 말도 안 돼. 규칙은 지키게 해야지. 신혼인 지금 잘 잡아야 돼.
맞아요. 지드도 처음부터 확실하게 물리쳤으면.
스트라이크 부스트!
이 괴조의 목적은 뭐지? 혹시 K가 소환시킨 건가? 의문은 깊어만 가고 음. 에이아이비도 조사를 시작했다.
아, 남편 도시락 오늘도 닭튀김이네. 이틀 연속.
겨우 이틀? 우리는 삼 일 연속 감자조림인데?
네? 에이, 삼 일 연속은 질리지 않을까요? 그쵸?
앙! 발칸 스파크!
에이아이비는 폭발한 기에론 성수의 파편을 회수.
디엔에이 샘플 채취. 본부에서 자세히 감정해보지.
네.
녹았잖아. 파편 용해. 바로 감정해주세요.
근데 감자조림은 국물 안 새요?
아, 말도 안 돼.
당연히 세지. 완전히 밀폐할 순 없으니까. 어?
어?
벌써 이 시간인가?
늘 가던데 갈까요?
<laughs> 자, 그럼 이따가.
네.
<laughs>
미우, 집에 가서 옷 갈아입고 오자.
네.
미우.
네.
이날은 제로가 싸웠다. 제로가 먼저 제안했다.
콰트로 슬라거. 벌키 코러스.
이번엔 안 놓쳐.
음.
저기 있어!
어제 개체랑 디엔에이가 일치했어.
그럼 똑같은 기에론 성수가 매일 온다는 거야?
어.
아무리 쓰러뜨려도 계속 부활한다는 거네?
회수 파편은 전부 소각시킬 거야. 태워버리면 부활하지 못할 거야.
응.
이게 뭐지? 파편들이 점점 증발하고 있어.
그래서 사라졌던 거였어. 그 파편도 증발했던 거야.
어, 저기 봐! 저 녀석 하늘에서 재생했던 거야? 저게 말이 돼?
모아입니다. 네? 소각한 기에론 성수의 잔여물들이 분자가 돼서 날아갔다고요?
태워도 부활한다는 거예요?
이게 오늘 아침의 일이다.
스윙스파클!
난 싸울 수밖에 없었다.
괴수는 과연 오늘 오전 열 시에도 다시 나타날까요? 최근 울트라맨 지드를 향해 이제 확실하게 물리쳐야 하는 것 아니냐는 질타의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오, 아, 리쿠.
나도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단 말이야. 벌써 오 일째라고 확실히 쓰러뜨렸는데.
아니, 어디 가려고?
산책!
아,
음, 음, 이상하네.
어?
음.
어? 뭐?
어? 리쿠!
무슨 일이야?
마침 잘 됐다. 이거 봐.
이건...
기에론 성수의 생체 탐지기야.
음...
이 근처에서 강한 반응이... 어...
어? 어?
음...
어 잠깐, 저쪽 방향이면... 어? 어.
음. 어?
음.
여기야.
어? 리쿠! 무슨 일이야?
아, 아 루미 씨, 아, 이쪽은 저랑 잘 아는 친구. 어, 어.
스마일 보험사의 모아라고 합니다.
아...
고액 보험에 가입된 애완견이 이 단지에서 헤매고 있다고 해서요.
근데 루미 씨, 평소랑 분위기가 좀 다른 것 같은데요?
응? 다르긴 점심 먹을 거라 거울도 안 보고 왔는데.
아, 네. 안 보고.
어머, 그쪽도 보험사 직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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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미유는요?
어, 엄청 젊으시네요. 아유, 세상에. 아,
문 잠그는 연습 중. 이제 곧 초등학생이니까. 미유, 잠갔어?
엄마, 저 잠갔어요.
얼른 와.
벌써 초등학생이라니.
시간 정말 빠르죠?
아유, 그러니까.
사라졌어. 뭐지?
어, 모르겠어. 방금까지 강하게 반응했는데.
엄마!
응?
이거 보세요.
음.
어?
이게 뭐야? 징그러워라.
미유, 이거 어디서 났어?
녹기 전엔 엄청 예뻤는데.
녹기 전이라니? 그게 무슨 말이야?
말도 안 돼. 규칙은 지키게 해야지. 신혼인 지금 잘 잡아야 돼.
맞아요. 지드도 처음부터 확실하게 물리쳤으면.
너무 예뻐서 주웠는데 다 녹아버렸어요. 그래서 얼리면 원래대로 되지 않을까 싶어서.
미유, 아무거나 주우면 안 되는 거야.
근데 왜 얼렸는데도 원래대로 안 돌아와요?
그거 감자랑 똑같네.
음...
네?
감자를 얼리면요, 물렁물렁해지잖아요.
수분이 많으니까.
어, 그, 그래?
아, 저희도 그릇에 얼린 감자조림 넣었다가 말도 마세요.
아, 우린 어묵! 곤약이 고무처럼 돼버려서 <laughs> 그런 적 있으시죠?
그거였어! 그런 거였구나.
어.
감사합니다. 가자, 리코.
어, 어, 아, 아, 가볼게요.
어, 어, 애완견은 안 찾아도 되는 거야? 기에론별은 기온이 매우 높은 행성이었습니다. 기에론 성수도 수분량이 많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역시! 그래서 냉동하면 생체 반응이 없었던 거야.
생체 반응이 없어지면 기화도 안 되고 부활할 수 없다는 얘기네.
응, 응.
아, 내일 나타나면 남극으로 끌고 갈까?
기에론 성수는 삼만 오천 톤입니다. 이십사 시간 내에 심부까지 완전히 냉동 불가능할 수도 있습니다.
음...
아, 저기! 나눠서 얼리면 어떨까? 아까 그 얼음처럼.
하지만 양이 많잖아요. 흩어진 파편들을 다 모으는 건 무리예요.
음, 어디까지 날아가 있을지도 모르고 말이지. 오!
어, 아, 저기 나한테 좋은 생각이 있는데.
수색 대상 발견. 회수 작업을 시작하겠습니다. 고에너지 반응 감지. 코딩 준비.
그렇군. 엠페러 우주인 캡슐과 다크루기엘 캡슐은 에이아이비가 보관하고 있군요. 하지만 그자들이 쓸 수 있는 캡슐이 아닌데요.
이봐, 스트롬 우주인. 뭘 꾸미고 있는 거지? 매일 같은 시간에 나타나는 그 괴수도 네가 꾸민 짓이지?
제 눈앞의 일들이 믿겨지지가 않아요. 이건 귀중한 기록이에요. 굉장한 일이 될 거예요.
정보 와이드를 보고 계시는 괴수 출현 지역 시민 여러분들께 긴급한 전달 사항이 있습니다.
가만히 있으면 바뀌는 건 없어! 지드! 울트라맨, 울트라맨 베리안, 울트라맨 지드, 프리미티브.
예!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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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트라맨 베리알, 울트라맨 킹! 나 왕의 이름으로
울트라맨 킹!
운명을 바꾸는 거야!
출연!
하! 지드!
울트라맨 지드 로열 메가마스터!
지금이야!
지드 간다.
울트라 세븐!
슬라가스!
괴수 출현지 일 킬로미터 내에 계시는 시민 여러분, 괴수 파편을 회수하는 데 여러분의 힘을 모아주시기 바랍니다. 조사에 따르면 파편은 손으로 만져도 인체에 해가 없다고 합니다.
레이트 씨!
파편들을 완전히 회수하지 않으면 내일도 괴수가 나타날 겁니다.
이 봉지에, 봉지에 담으시면 돼요.
시민 여러분의 협력이 필요합니다. 발표에 따르면 파편은 아메바 상태로 변화한 후 기화한다고 합니다. 따라서 그 전에 삼백오십 밀리리터 이하의 용기에 파편을 담아 반드시 냉동 보존해 주십시오.
이쪽입니다. 고맙습니다. 협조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마워요.
고맙습니다.
고마워.
고맙습니다.
한편 회수에 협조해 주신 여러분의 냉장고는 무상으로 교환해드릴 예정입니다.
예!
냉동시킨 기에론 성수의 파편들은 에이아이비가 모두 회수.
하, 이게 마지막이에요.
수고했어.
그리고 우주 곳곳에 전송해 영원히 냉각시키기로 했다. 끝나고 나니까 왠지 좀 싱거운데.
싱겁지 않아. 이번 회수에 협조해준 사람들이 수만 명이었대. 정말 굉장하지 않아?
음, <laughs> 난 많은 사람들의 응원과 도움을 받으면서 싸우고 있는 거다. 앞으로 더 강한 적과 싸워야 할 순간도 분명 있을 거다. 하지만 모두와 함께라면 난 싸울 수 있다.
네 힘은 겨우 이 정도였던 거냐? 슬슬 결판을 내주마. 울트라맨 지드.
울트라 캡슐 내비게이션. 오늘의 캡슐은 이거야. 네! 루나 미라클 제로.
루나 미라클 제로, 신장 사십구 미터, 체중 삼만 오천 톤, 코스모스와 다이나의 힘을 이어받은 푸른 울트라맨 제로입니다.
다음은 이거야.
아크베리얼!
초은하 대제 아크베리알, 신장 삼백 미터, 체중 삼십만 톤, 베리알이 거대화, 난폭화한 최강 형태입니다.
다음 회도 꼭 봐줘. 성훈장을 나가버린 폐가. 원인은 아, 뭐 나랑 싸워서 그런 거지만. 그러던 중 심해 괴수 구비라가 나타난다. 아, 폐가 녀석 하필 이런 때 어디로 가버린 거야. 다음 이야기 울트라맨 지드. 폐가 가출하다. 각오를 다지는 거야.
저녁 노을 빛을 받으며 우리의 꿈 얘기해 보내.
우리의 목표 멀지 않다고 바로 앞에 있다 믿으며.
우리 모두 다른 고민 가슴속 깊은 곳에 하나씩 있지. 도망치고 싶어 때론 멀리 아무도 없는 곳으로. 하지만 너에게는 함께할 친구가 있어. 가자 더 멋진 내일을 붙잡기 위해서 끝이 없는 저 길을 더욱 힘차게. 나 혼자 힘으로는 만나지 못했을 따뜻한 온기 지금 강하게 내 손을 힘껏 끌어주고 있어.